네, 이 정부 들어서서 좀 일관되게 이 권력기관 장악에 너무 몰두하게 될 경우에 그것이 정치보복 수사로 이어질 것이라 경고했는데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국정운영 기조를 민생 우선으로 바꾸라고 그렇게 촉구했는데 권력기관 장악과 정치 보복에 올인하는 것을 보니 이제는 기대를 접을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이 정치보복 수사에 이 올인한 정권을 국민들이 외면하게 될 것이라는 점을 강력 경고하면서 더불어민주당은 강력하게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지지율이 20%대로 추락한 원인을 제대로 분석해서 새로운 대안을 낼 것으로 또 기대했었습니다만 결국은 인적 쇄신이 아니라 측근 보강에 그치고 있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기대하고 있는 많은 국민들이 허탈해합니다. 김은혜 홍보수석 임명은 이건 쇄신이라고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멀쩡하게 일 잘하고 있던 최영범 수석을 김은혜 수석을 다시 기용하기 위해서 내치는 이런 모습이 어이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홍보수석을 바꾸라고 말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인사라인 또 이런 대통령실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이런 문제들을 고치라고 한 것인데 홍보수석 교체를 하는 것을 보면서 엉뚱한 처방을 내리고 있다, 이렇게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단이 잘못돼서 처방이 잘못되면 병은 고쳐지지가 않습니다. 가볍게 고칠 수 있는 병을 점점 좀 수술대로 끌고 가는 느낌이 들어서 걱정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능한 민생정당 더불어민주당을 만드는 노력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국을 돌면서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져야 할 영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쌀값이 작년도 대비해서 23.6%가 하락했습니다. 농민들은 아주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남 대의원 대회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더불어민주당은 쌀값을 안정시켜서 농민들이 조금 시름을 덜 수 있는 그런 정책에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려고 합니다. 상황을 알아보니 현재 지난번 쌀 생산량이 전년 대비 10% 정도 더 풍작이었기 때문에 생긴 문제여서 추가로 시장에서 쌀을 격리해 달라는 요청들이 있었습니다. 약 10만 톤 정도만 추가로 격리하면 쌀값이 안정될 수 있다, 이렇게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게 요청합니다. 추석 전에 시급하게 10만 톤의 쌀을 추가로 격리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농해수위 위원들과 또 정책위 차원에서 원내와 함께 상의해서 쌀값 안정 대책을 시급하게 추석 전에 관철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원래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쌀과 관련되어서 이 제도를 바꾸면서 목표 가격을 정한 후 쌀값이 이에 미치지 못할 경우 시장 가격과 차액의 85%까지 보전하도록 그렇게 얘기가 되어 있었는데 이것도 잘 지켜지고 있지 않습니다. 의무사항이 아니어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시장 격리와 더불어 관련된 법과 제도의 개선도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농민들이 추석을 맞이할 때 시름에 젖어서 추석을 맞이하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은 민생정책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되겠습니다.